저는 수면의 시간을 삶의 균형을 회복하는 힐링의 본질적인 순간이라고 정의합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인 만큼 휴식을 위한 침대는 제 삶에서 너무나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브랜드는 하이엔드 침대의 대명사이자 뷰티레스트 컬렉션 백 주년을 맞은 시몬스입니다.
한 브랜드가 백 년 이상을 이어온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요. 시몬스라는 브랜드는 백오십 년의 어마어마한 역사를 가진 브랜드이기도 하죠. 그리고도 또 가장 대표적인 그 컬렉션인 뷰티레스트 컬렉션이 벌써 백 주년을 맞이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백 주년의 컬렉션을 맞이해서 이 엄청난 부스가 마련되어 있는데, 저도 오늘 이곳을 돌아보면서 백 년 이상을 지속해 올 수 있었던 이 하이엔드 브랜드의 시크릿이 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곳이 바로 시몬스의 정말 초격차 기술을 보여줄 수 있는 내구성 시험기인데요. 이곳에서 이 포켓 스프링이 하루 종일 이십만 번 이상 내구성 테스트를 천만 번이나 넘게 시행을 한다고 해요. 끊어지지 않는 이런 엄청난 기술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신기하네요.
바나듐 포켓 스프링이라는 세상에 없던 초격차의 기술을 원자재로 내구성이 월등히 향상돼서 반영구적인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원자재의 차이가 이 하이엔드를 만들어내는 힘이죠.
침대가 바로 뷰티레스트 에디슨 제품, 그리고 뷰티레스트 Centennial Edition 프레임으로 이루어져 있는 바로 그 제품인가 봐요.
뷰티레스트 에디슨은 부드러움과 탄탄한 지지력을 자랑하는 중간경도 레귤러 타입의 침대인데, 어, 체형을 고려해서 그 탄력, 지지력, 형태가 서로 다른 포켓 스프링을 조합한 멀티 포켓 시스템 제품이라고 합니다. 뷰티레스트 Centennial Edition 프레임은 뷰티레스트 백 주년 기념 제작 프레임이라고 하는데 이 와이드한 headboard가 정말 편안한 느낌이에요. 침대도 패션이라는 시몬스답게 매트리스 패브릭도 인상적인데 미국 상류사회 라이프스타일을 오마주한 민트색 그리고 또 블루 플라워 패턴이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아주 고급스러워요. 시몬스는 전 제품 국민 매트리스 삼 대 안전 키워드와 업계 최다 품질 안전 인증을 획득했는데 보통은 그 일부 제품을 이러한 인증을 받은 것으로 그냥 마케팅을 하잖아요. 그런데 전 제품 인증이라니 정말 시몬스답네요.
제가 좋아하는 호텔들은 역시 다 시몬스를 사용하고 있네요.
그리고 시몬스는 하이엔드 제품이라서 아무래도 가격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런 혜택도 있더라고요.
저는 시몬스의 빈티지하면서도 힙한 광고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 멍하게 보게 만드는 반복적인 패턴을 보여주는 최근의 광고인 그 Oddly Satisfying Video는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준다고 생각을 해요.
이 제품은 엔 서티투라는 제품이고 시몬스의 또 독립적인 멀티 브랜드이기도 한데 국내 최초로 비건 인증을 받은 동물성 소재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하이엔드 비건 매트리스 제품들입니다.
모션 curved base는 원터치 버튼 컨트롤로 원하는 모션으로 조절이 가능해서 저처럼 침대에 누워서 자주 책 보시는 분들 너무나 탐나시죠?
제로지가 가장 중요하고 좋아하시는 모드인데요. 우리 상체 각도랑 하체 각도가 심장보다 조금 더 위에 위치하게 되면 혈액순환적으로 몸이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자세여서 그 상태로 relaxing 하시고 플랫 모드 눌러주시면 스트레칭 효과까지 느끼실 수 있는 자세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네. 아, 어, 저는 이렇게 그냥 누워있으면 머리가 아래로 쏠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제로지 모드로 이 각도로 해주니까 전체적으로 상체나 이 심장의 위치가 정말 아주 편안한 것 같아요. 엔 서티투에서 나온 폼 매트리스인데요. 저는 이게 딱 누웠을 때 좀 덥고 눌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안 좋아하는데 이게 리넨 자가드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fresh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엔 서티투 구매를 위해서 이렇게 또 좋은 혜택도 있네요. 토퍼계 에르메스라는 엔 서티투 topper도 있네요. 이름도 귀여운 쪼꼬미 매트리스는 시몬스의 멀티브랜드 엔 서티투가 통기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춘 pet bed 신제품인데요. 비건 소재 아이슬란드 시슬과 천연식물성 소재 린넨 자가드를 사용해서 아가들의 쾌적함을 극대화하고 또 예민한 반려동물의 피부 자극도 아주 최소화하는 제품이라고 해요. 쪼꼬미 매트리스도 이렇게 많은 인증들을 모두 획득했는데 펫 매트리스 중에서 엔 서티투 쪼꼬미 매트리스가 이런 인증을 모두 획득한 건 유일하다고 합니다. 제 지인 중에 반려견을 정말 너무 사랑해서 본인 수명을 나눠주고 싶다는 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엔 서티투의 편안함을 그대로 이 pet bed로 가져온 쪼꼬미 베드를 보니까 그분 생각이 나더라고요. 뷰티레스트 컬렉션 백 주년을 맞은 시몬스는 침대업계에 또 한 번의 혁신을 시도하면서 세상을 바꾸는 노력을 하는 하이엔드 브랜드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숙면에 대한 집념을 가진 시몬스 브랜드 체험해보는 기회 어떠셨어요?
하이엔드 트렌드 인사이트를 읽어드립니다. 김자연의 트렌드 리더와 함께 언제나 트렌디하세요.